이렇게 얘를 생각이라고 하나 해놓고요. 얘를 잘 찾아낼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얘를 생각을 확장한다라고 이제 저는 표현을 하는데, 무언가에 한 가지에 몰두해 있으면 뭐만 생각나요? 그것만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말을 할 때에 변화를 준다거나 말에 반전을 준다거나 다양성 있게 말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이 넓어야 돼요. 하나에만 꽂히면 그것만 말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 말할 거리가 없습니다. 응. 영화를 보다가 혹은 드라마를 보다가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지? 스토리가 대단한데? 라고 하는 경우가 있죠. 그것처럼 나의 말에 반전을 주기 위해서, 나의 이야기에 반전을 주기 위해서는 생각을 넓게 쓰실 줄 알아야 돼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생각도 마찬가지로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려요. 여러 가지를 연계해서 이어갈 수 있게끔 포인트를 짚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생각이 확장이 되면 변화를 주면서 이야기를 줄 수가 있고요. 혹은 다양하게 말을 전달을 할 수가 있고요. 혹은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흐름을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소위 말하는 고기로 비유하자면은 야들야들해야 돼요. 점토로 치면은 지점토 예전에 기억나시죠? 찰흙 말고 지점토에 이렇게 말캉말캉하게 손으로 확 찌면 그냥 팍 들어가는 것처럼 생각은 고착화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고착화되어 있는 순간 말 나오는 게 한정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옛 어르신 말씀 틀린 게 하나 없는 게 책을 대면 대면 봐도요, 언젠간 쓸 때가 있습니다. 잡학이 필요할 때가 많아요. 이야기를 풀어나갈 때. 그러니까 뭐 한 가지 집중하시면은 뭐 크게 많이 쭉 파고드신다고 했는데 그것도 좋고, 혹은 다양하게 내가 다양성을 갖기 위해서 가기 위해서는 지대높낮이라는 책도 있고요. 상식사전이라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죠. 말할 때 상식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일반 사회, 경제, 정치, 문화, 뭐 연애 등등 상식이 많으면 말할 거리가 많아져요. 그게 즉 생각의 확장에 도움을 주는 카테고리들입니다.